이강민의 잡지사 구월호 열한 번째 페이지, 잡지사 출연이라는 특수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 씨비에스 보도국에서 파견된 김형준 국방전문 기자와 오늘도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김형준의 밀리터리, 오늘의 주제는 특수부대와 특수전입니다. 사람들이 특수부대라고 하면 되게 관심 많이 갖고 호기심을 늘 가지는데, 이제 지난 시간 예고에서 김형준 기자가 김형준 기자만이 접근할 수 있는 방식으로 좀 그런 얘기를 해보겠다 이러지 않았습니까?
그쵸? 이게 최근 몇 년 사이에 뭐 예능 프로그램이라던가 특수부대 출신 예비역들이 유튜브를 통해서 풀어낸 얘기 같은 걸 통해서 특수부대에 대한 관심이 되게 높아졌어요.
네. 음. 음. 맞아요.
근데 세간에는 특수부대가 하는 역할이나 임무를 제대로 이해한다기보다는 뭐 어느 부대랑 어느 부대랑 붙으면 어느 부대가 이기냐 뭐 이런 식으로 이해되는 측면이 있고, 그리고 미디어가 그걸 좀 부추기는 측면이 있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네. 네.
그런 게 재미는 있을 수가 있는데 미리 말씀드리는데 저는 이런 얘기를 일절 오늘 할 생각이 없습니다.
음. 아, 일절 안 하겠다.
네, 특수부대는 문자 그대로 일반적인 부대가 하지 못하는 특수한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부대지 무슨 터미네이터가 아니에요.
예. 그, 예. 예. 아, 예, 예.
그 부대가 어떤 역할과 임무를 맡고 있느냐에 따라서 소속도 다르고 훈련도 다르고 잘하는 것도 다 다른데 그런 식으로 하는 건 바람직하지 못합니다.
음. 어. 네. 아, 그렇군요. 람보는 어떤가요? 람보 이제 그린베레 출신인데 람보 영화 속 람보의 모습도 다른가요?
좀 달라요.
아, 달라요?
람보가 특수부대 출신 맞아요.
예, 예.
그린베레 출신인데 영화처럼 적진에 혼자 쳐들어가면은 그 람보가 아니라 터미네이터라도 못 이깁니다.
네. 음. <laughs> 혼자 들어가면.
네, 사실 우리가 흔히 아는 람보 이 편보다 일 편이 그래도 특수부대 얘기에 좀 가까워요.
예. 음. 음.
이게 람보가 베트남전에서 피티에스디를 얻고 돌아와가지고는 조용히 이제 숨어 살려고 하는데 경찰이 괜히 이제 사람 잘못 건드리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죠, 그죠. 네. 네. 아, 맞아, 맞아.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특수부대란 정확히 어떤 부대를 가리키나요? 네.
특수부대는 쉽게 말씀드리면 숨어서 필요한 임무를 수행하고 재빠르게 도망침으로써 전쟁 또는 작전에 필요한 목표를 달성하는 부대입니다.
어, 숨어서 임무 수행하고 도망까지.
네, 미 육군은 특수작전이라는 걸 이렇게 정의를 해요.
어. 음. 네네.
소부대를 이용한 전략적 또는 작전적 목표에 초점을 맞춘 직간접적인 군사행동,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음. 네.
제가 전에 전략과 전술의 차이를 얘기한 적이 있었죠.
아, 그렇죠. 예.
예, 근데 이 중간에 들어가는 게 작전이에요.
작전. 어.
전략은 전쟁을 이기기 위한 거고, 그 다음에 전술은 전투를 이기기 위한 거고, 그럼 작전은 뭐냐?
네. 그렇죠. 예. 네.
여러 개의 전투를 연결해가지고 한 개의 전구라고 하는데 이걸 어, 특정한 지역에서의 승리를 이끌어내는 목적으로 하는 게 작전입니다.
어. 예, 예.
예를 들어서 세계대전이라고 하면은 유럽전선, 태평양 전선, 아프리카 전선 이런 말 역사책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음. 음. 그렇죠. 예, 예.
이 전선에서의 승리를 위해서 계획되는 여러 개의 전투를 묶어서 작전이라고 부를 수가 있는 겁니다.
아, 진짜 딱 중간 개념이네. 음.
언론에서 가끔 이제 한국 작전 전구 케이티오라는 말을 들을 때가 있을 거예요.
네네.
이 전쟁이 나면은 우리가 사는 한반도 전체를 한 개의 전구로 묶어가지고 작전을 하게 돼 있거든요.
어, 네.
특수부대는 이런 작전적 차원에서 또는 전략, 즉 국가적 차원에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소규모로 활동하는 특별히 조직되고 훈련받은 부대입니다.
네. 어. 오. 예.
쉽게 말씀드리면 네. 승리를 위해서 중요한 것만 몰래 노린다. 이런 얘기예요.
아, 네.
이 때문에 특수부대 인원들과 작전에 대해서 보안이 되게 중요시되고 작전을 수행하자마자 전모가 바로 공개되는 일이 굉장히 드물어요.
그렇죠. 예. 음.
심하면은 이게 몇십 년 동안 비밀로 묶여 있기도 하는데 그런 작전을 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정치 외교적인 문제를 일으킬 수 있어서 그래서 그렇습니다.
네. 음. 네.
오늘 소개드리는 건 그나마 좀 알려진 사례들입니다.
예. 아, 이게 워낙 비밀리에 이제 작전 수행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이제 오늘 소개해 주실 거는 세간에 그나마 좀 알려진 것들을, 작전들을 소개해 준다는 겁니다.
시간이 좀 지나서.
자, 이렇게 일반 보병과 다른 특수한 목적을 위해 만들어진 특수부대인데요. 이 특수부대는 애초에 어떻게 시작됐을까요?
뭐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어떤 전쟁에서나 체력 좋고 총칼 잘 쓰고 이런 장병들을 모아다가 너네는 어려운 임무를 좀 해달라 이러는 경우는 항상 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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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렇겠죠. 예.
다만 이게 체계적으로 정립되기 시작한 건 의외로 얼마 안 됐습니다.
오.
시작한 거는 또 이 차 세계대전이에요.
<laughs> 이 차 대전. 예.
이번엔 영국인데 그 개전 초 독일군에 밀리다가 영화 덩케르크에 나오는 것처럼 덩케르크 철수작전에서 박살이 나고 그다음에 독일군의 침공으로부터 본토를 지켜야 되는 처지가 된 천구백사십 년 유월에 있었던 일입니다.
네. 음. 아, 예. 어. 예.
영국에서 유럽 전선에 투입할 소규모 기습작전 부대 창설을 요구해서 만들어졌는데 이 부대를 코만도라고 불렀어요.
어. 코만도.
예.
어.
어원은 십구 세기 남아공에서 벌어진 보어전쟁 때 활약했던 경보병 부대입니다.
어.
경보병이라는 건 말 그대로 한자로 가벼울 경자를 써서 일반 보병보다 가볍게 다닌다는 얘기겠죠.
아, 예, 예.
말 같은 걸 타고 다니면서 치고 빠지는 쉽게 말해서 hit and run을 많이 했어요.
네. 아, 그렇군요.
이런 식의 전투를 수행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게 영국 육군하고 해군의 코만도 부대입니다.
네.
유럽의 소규모 병력이 몰래 낙하산 또는 보트를 타고 침투해서 중요한 목표물, 중요한 인물만 공격하고 다시 도망가서 숨고 이런 식이에요.
음. 음. 네.
육군 코만도는 아무래도 지상 목표를 많이 노리고 해군 코만도는 배 타고 가니까 적 군함이나 항구를 많이 노렸겠죠.
네. 아, 네.
독일군이 여기에 굉장히 골머리를 썩었습니다.
오.
지금은 이 코만도라는 말 자체가 특수부대를 의미하는 일종의 보통 명사가 됐어요.
네. 아, 그렇죠. 저는 이제 못 본 영화인데 옛날에 팔십 년대 중반에 영화 코만도도 있었죠. 아놀드 슈왈츠제네거의 액션 히어로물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코만도가 어쩌다 특수부대로 발전하게 되나요?
이 전쟁이 계속되다 보니까 코만도 부대들의 피해가 좀 컸어요.
음. 음.
그래서 개편을 하는 과정에서 육군 코만도에 소속돼 있던 데이비드 스털링 중위라는 사람이 아이디어를 냅니다.
네. 어.
이 사람은 원래 약간 좀 똘끼가 있는 사람이었는데 그 중동의 사막 지역에서 낙하산으로 몰래 떨어진 곳에 침투해서 독일군 항공기들이 기승을 부리니까 비행장에 주기돼 있는 전투기랑 폭격기를 우리가 가서 부수겠다.
<laughs> 예, 예. 음. 네. 네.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오. 예.
근데 이 생각을 사령관한테 설득을 한답시고 무슨 짓까지 했느냐면은 정식 절차를 거쳐서 안 만나주니까 본인이 직접 사령관 사무실에 침투해서 가지고 만났어요.
네. 네. 네.
<laughs> 본인이 침투해서.
예, 이렇게 하는 식으로 가능하다면서. 예, 그렇게 설득에 성공을 했으니까.
어. 아, 내가 침투한 방식으로 우리 사막에 들어갈 수 있다.
네.
아.
네, 그런 방식으로 진짜 했어요.
<laughs> 예.
하여튼 이게 허가를 받았습니다.
어, 네네.
허가를 받고 나서 첫 작전을 했는데 박살났습니다.
음.
왜 그러냐?
아, 네.
이게 낙하산이라는 게 그렇게 만만한 물건이 아니에요.
네.
이게 사막에서는 바람이 되게 세게 붑니다, 밤에. 그래가지고 막 엄한 데 떨어지고 뭐 흩어지고 막 이랬거든요.
아. 아. 실패했구나.
그 다음에 낸 아이디어가 뭐냐?
예.
차에다가 연료랑 기관총이랑 탄약 같은 물자를 가득 싣고 이제 멀리 가가지고 사막을 며칠씩 다니면서 낮에는 자고 밤에는 비행장을 기습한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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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런 아이디어를 낸 거였어요.
네네.
이게 대성공했습니다.
아, 그래 성공했어요?
예.
어.
아프리카 전선이 이제 대충 마무리가 되고 이 차 세계대전 끝날 때까지 유럽에서도 낙하산을 이용해서 이제 비슷한 특수작전을 했어요.
예. 아, 네.
스털링이 지휘하던 이 부대를 위장 명칭으로 이제 Special Air Service라는 이름을 썼습니다.
네. 네.
줄여서 에스에이에스라고 하는데 독일군이 헷갈리게 만들려고 일부러 이런 이상한 이름을 붙인 거예요.
네. 아.
이거를 우리나라에서 이제 특수공군 어쩌고 이제 번역하는 경우가 있는데 가장 맞는 말은 공수특전단입니다.
네네. 공수특전단.
네.
아니, 독일군 헷갈리게 하려고 했다는 건 에어가 들어가는 게 그런 건가?
네.
어.
Special Air Service니까 공군 같기는 한데 이게 뭐 하는 사람들이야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아, 네. 네. 그치, 그치, 그치. 어, 일부러. 그러니까 이제 현대 특수부대는 세계대전에서 뭐 낙하산이나 보트 같은 걸 타고 소규모 병력이 적진을 침투해서 중요한 걸 부수고 오는, 여기서 이제 비롯된 거네요.
그겁니다.
음.
사실 하는 일이 더 다양해졌을 뿐이지 지금도 이런 기본적인 포맷에서 크게 벗어나진 않아요.
음.
이렇게 만들어진 에스에이에스가 이 차 세계대전 끝나고 한 번 해체됐다가 재창설돼서 현대적인 특수부대로 발전하게 되는데 사실 전 세계 특수부대 중에 에스에이에스의 영향을 안 받은 곳은 없다고 보면 됩니다.
네. 아, 그래요?
날고 기는 미군 특수부대도 그 원류를 거슬러 올라가 보면은 사실은 영국에서 시작한 그런 말이에요.
음. 아, 그렇군요. 그럼 특수부대 특수작전에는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일단 적진에 침투해서 특정한 목표물을 타격하는 코만도 스타일의 특수작전을 직접 타격, 다이렉트 액션이라고 부릅니다.
음.
줄여서 디에이.
네. 어.
말 그대로 특수부대가 들어가서 이제 타격하고 나오는 건데 그 환경이 적대적인 환경, 그러니까 적진 한가운데, 적국 수도 뭐 이런 데라는 게 문제예요.
네. 예.
목표는 뭐 중요 시설, 적 지휘관, 심하면 국가 원수까지도.
예. 네. 아, 누구 모가지를 따와라. 뭐 이런 거 영화에서 나온 표현이죠.
예, 맞습니다.
예.
예. 물론 이 차 세계대전 때와 달리 현대에는 뭐 미사일로 타격하는 방법도 많이 쓰지만 문제는 이제 민간인이 가득 있는 마을에 숨을 경우에는 민간인 피해가 날 수도 있고, 그리고 만약에 목표물이 사람일 경우에는 이 폭격을 해버리면은 시신을 못 알아봅니다.
음. 네. 음. 음. 네. 어, 그쵸.
그러니까 죽었는지 살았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쵸.
예.
예.
분명히 폭격을 해가지고 죽은 줄 알았는데 빗 맞아가지고 살아있거나 혹은 대역을 내세워가지고 우리 살아있다 이렇게 선전하면 어떡해요?
음. 네. 그러네. <laughs> 아, 그치, 그치.
그러면 또 찾아다니러 또 몇 년 동안 또 고생해야 됩니다.
예.
예. 그래서 중요 목표물을 제거하는 작전의 경우에는 특수부대를 투입해가지고 확실하게 생사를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음, 네.
어떤 조직이나 국가의 수뇌부를 제거함으로써 그 자체를 마비시키는 걸 군사용어로 참수작전이라고 합니다.
네. 참수작전.
Decapitation Strike.
네.
이건 언론에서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이 참수작전이 직접 타격에 속합니다.
음. 아, 그럼 이 참수작전이 실제로 행해진 경우가 뭐 언제 언제 있었을까요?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이천십일 년 유명한 테러리스트 오사마 빈 라덴을 사살한 넵튠 스피어 작전입니다.
네. 네. 아, 넵튠 스피어 작전.
이 빈 라덴이 숨은 데가 파키스탄의 아보타바드라는 곳이에요.
네.
문제는 이 근처에 파키스탄 육군 사관학교가 있어요. 그리고 민간인들도 멀쩡히 다 살고 있는 마을이거든요.
어. 어, 예.
지금 사진 보고 계실 텐데 이 사진이 이 작전 이후에 촬영된 사진입니다.
네.
사람들이 와가지고 다 구경하고 있죠.
어.
미사일을 날릴 수는 없고 또 생사도 확실히 확인해야 되니까 미 해군의 데브그루 특수전 연구개발단이라는 부대를 파키스탄 국경 너머로 침투시켰어요.
그러네. 음. 연구개발단?
뭔 연구개발이냐고 하실 수가 있는데 위장 명칭입니다.
어. <laughs> 예, 예. 아, 이것도 예.
실제로는 미 해군의 실이라는 특수부대가 있어요.
아, 실, 실. 어, 네, 네.
네이비 실이라고 흔히 얘기를 하죠. 해군 소속이니까 수중 침투를 가장 잘하지만 지상 전투랑 공중 침투도 가능하도록 훈련받은 직접 타격 부대입니다.
네. 어.
애초에 이 부대 이름이 Sea, Air and Land 이렇게 해가지고 해상, 지상, 공중 다 가능하다.
아.
이런 식으로 지어진 이름이에요.
예. 네, 네.
하여튼 이 부대에서 정예 요원들만 또 뽑아가지고 대테러, 인질구출 등 보다 어려운 임무를 수행하라고 훈련시켜서 편성한 부대가 이 데브그루입니다.
네. 네. 최, 최, 최정예.
네, 어느 정도로 중요한 작전이었냐면은 이 작전할 때 당시 버락 오바마 대통령이 백악관 상황실에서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어요.
어. 예, 예. 음. 네네.
그리고 확보한 시신에서 샘플을 채취해가지고 유전자 검사를 해서 그게 빈라덴이라는 것까지 확정 짓고 나서 언론에 발표했습니다.
네. 아. 예.
실제 모습이 찍힌 사진은 공개가 거의 안 됐습니다.
그래요. 어.
그냥 영화 제로 다크 서티 보시는 게 빠릅니다.
아, 아까 잠깐 캡처화면 있었는데 제로 다크 서티를 보시는 게 그나마 좀 빠르게 느낄 수 있다.
네. 예, 지금 스틸샷 보고 계실 텐데 이 스틸샷의 모습이랑 실제 작전 당시의 모습이랑 거의 비슷합니다.
네. 흡사해요.
네.
야, 그렇군요. 자, 이렇게 빈라덴 같은 사람을 사살할 때 우리가 대테러 작전이라고도 하지 않습니까? 뭐 말 그대로 테러를 상대한다 이런 뜻일까요?
영어로 카운터 테러, 씨티라고 하는데 그렇게 이해하면 쉽습니다.
음, 네. 음,
때는 천구백칠십에서 팔십 년대 테러 단체들이 극성을 부리면서 어디 뭐 비행기나 배 이런 데서 인질 잡고 요구사항 안 들어주면 인질을 죽이겠다.
음,
뭐 이러는 상황에 대처할 전문 부대가 필요해졌습니다.
네.
원래는 경찰들이 이거를 하곤 했었는데 천구백칠십이 년 독일 뮌헨에서 하계 올림픽이 열렸는데 여기에 팔레스타인 테러 단체인 검은 구월단이라는 조직이 그 선수촌에 들어가서 이스라엘 선수단을 단체로 인질로 잡는 일이 벌어져요.
네. 네. 그치, 그치. 네.
서독 경찰이 진압에 나섰는데 이 사람들이 이런 걸 해본 적이 없었어요.
어.
작전은 대실패로 끝납니다.
예.
인질 전원이 사망했어요.
네네.
이걸 계기로 전 세계 군과 경찰에서 대테러와 인질 구출을 전문으로 하는 부대의 필요성을 실감하게 됩니다.
네. 네.
그도 그럴 게 직접적으로 적만 있는 환경에서 하는 게 아니라 적과 인질이 함께 있는 환경에서 적만 골라서 제압을 해야 돼요.
아, 네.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이건 보통 기술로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특수부대의 필요성을 실감하게 됐다.
그럼 역사적으로 가장 좀 회자되는 대테러 작전에 어떤 게 있을까요?
이 뮌헨 올림픽 참사로부터 사 년이 지난 천구백칠십육 년 이스라엘에서 파리로 향하던 에어프랑스 여객기가 서독과 팔레스타인 테러범들에게 공중 납치당해서 우간다로 가는 일이 벌어집니다.
음. 네. 아, 일반 여객기가 납치돼서 민간인들이 탄 여객기가.
네네.
아, 예, 예, 예.
하이잭이라고 하죠, 흔히. 예. 인질범들이 요구한 건 이제 감옥에 갇혀있는 동료 테러범들 석방하라.
네. 아, 팔레스타인 동료들.
이런 얘기죠. 예.
예, 예.
이스라엘 정부가 이때 사이렛 마트칼이라는 특수부대를 출동시키는데 이 부대가 수송기에 타고 우간다로 향합니다.
네. 네.
이 비행기는 우간다 공항에 착륙해 있고요.
네네.
근데 그때 이 그 사이렛 마트칼이 탄 수송기를 테러범들을 싣고 오는 수송기, 그러니까 아까 풀어달라고 했던 그 테러범들, 동료들 풀어주는 이제 수송기라고 속여가지고 공항에 착륙하고요.
음. 네. 네. 아, 예, 예. 네. 어. 아, 교환하는 것처럼.
예.
어.
그리고 당시에 우간다 대통령이 이디 아민이라는 독재자였는데 이 이디 아민의 벤츠랑 똑같이 생긴 벤츠 한 대를 수송기에서 내려보냅니다.
예, 예. 네. 어, 예.
공항 지키던 병력들이 자기네 대통령이 온 줄 알고 문을 열었어요.
<laughs> 예.
바로 사살해버립니다.
아. 아, 페이크네.
게이트가 열리자마자 바로 돌입해가지고 공항을 지키던 병력을 사살해버리고 벤츠랑 트럭에 타고 있던 사이렛 마트칼 대원들이 곧장 건물로 돌입해서 인질 이백오십사 명 가운데 이백오십 명을 구출하는 데 성공합니다.
예. 예. 어. 네.
그리고 곧장 수송기를 타고 탈출을 했는데 이 작전이 그 유명한 엔테베 작전입니다.
와. 예. 엔테베 작전.
예, 이 작전이 벌어진 곳이 엔테베 국제공항인데 그 공항의 이름을 따서
음. 아, 그래서. 아, 이거 엄청나네요, 진짜. 또 이제 대테러 부대는 영화의 소재로도 많이 등장해서 우리 좀 귀에 익은 부대들도 있긴 한데 뭐 어떤 부대들이 있죠?
지금은 웬만한 나라들이 군과 경찰 모두에 이런 대테러 부대를 만들었어요.
네.
우리나라 같은 경우 일단 경찰 특공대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민간에 대한 테러는 기본적으로 경찰 특공대가 맞지만 다만 군 시설에 대한 테러라든가 혹은 스케일이 너무 커져가지고 경찰만으로 감당이 안 될 때가 있으면 군 대테러 부대가 투입이 됩니다.
음. 네네.
미군에는 음. 육군에 아까 말씀드린 데브그루처럼 최정예 병력들을 모아서 꾸린 델타포스라는 부대가 있고요.
음. 음. 네.
해군에 데브그루가 있고 영국은 에스에이에스가 대테러 임무도 합니다.
네. 아.
우리나라에는 이제 육군 특수전사령부에 칠공칠 특수임무단이라는 부대가 있거든요.
음.
만약에 그 북한이 핵무기를 사용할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참수작전, 즉 김정은을 제거하는 임무도 겸합니다.
네. 아, 그래요.
사실 군 소속 대테러 부대는 워낙 정예 요원들만 가려서 뽑았다 보니까 테러가 없을 때 평시나 혹은 전시에도 그만큼 중요도가 높은 위험하고 어려운 임무에 투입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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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델타포스, 데브그루, 에스에이에스 다 똑같습니다. 네.
네. 그럼 대테러와 좀 비슷한 용어인 반테러. 반테러는 뭐죠? 예.
반테러, 안티테러라고 하는데 이거는 대테러는 이미 일어난 테러를 진압하거나 국내에서 차단하는 거에 가깝고요.
예. 네. 음. 네.
반테러는 외국에 있는 테러범 소굴에 미리 쳐들어가서 제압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사전에 저지 활동을 하는 거에 가깝습니다.
아. 네, 네.
아까 말씀드린 이제 델타포스나 데브그루는 씨아이에이랑 연계해가지고 해외에서 이런 반테러 활동도 해요.
네.
이 디에이랑 겹치는 부분이 있죠.
음.
직접 타격이랑.
네네.
예.
그러네.
비슷한 맥락에서 대량 살상 무기 대응, 카운터 더블유엠디라고 하는데 이거는 핵무기나 뭐 화학무기, 생물학 무기를 숨긴 곳을 습격해서 이 무기들을 해체한다.
네. 음.
그리고 어떤 나라가 다른 나라의 뭐 미사일이라든지 화학무기 이런 거 팔아먹는 거를 중간에 잡아다가 못하게 하는 겁니다.
아. 네. 아, 네네.
후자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어느 나라에서 어느 나라에 팔아먹는 것 같은 경우에는 지구의 삼분의 이가 바다잖아요.
음. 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배로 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해군 특수부대가 많이 투입이 됩니다.
네네. 어.
올해 오월 말에 제주도에서 피에스아이라고 대량 살상 무기 확산 방지라고 하는 국제협력체제가 있어요.
네. 네.
이 체제가 출범한 지 이십 주년이 돼서 국제회의 겸 훈련을 했는데 제가 여기 갔다 왔어요.
음. 네. 어.
네, 이 피에스아이 자체가 이천이 년에 북한의 서산호라는 선박이 스커드 미사일을 예멘에 팔아먹으려다가 미 해군에 나포됐던 사례 때문에 아 이거 막아야겠다 싶어가지고 만든 겁니다.
네. 아. 아. 어.
지금 영상을 하나 보고 계실 텐데 그 영상에 보시면은 이제 특수부대원들이 이제 의심 선박에 탑승해서 이제 예, 대량 살상 무기를 해체하고 이런 방식의 훈련입니다.
네. 어, 예, 예. 접근했어요. 예. 어. 아, 그렇군요. 이렇게 대량 살상 무기에 대응하는 작전, 그걸 위한 훈련이 이루어지고 있군요. 이런 작전들은 워낙 이제 비밀리에 이루어지기도 하고 해외에서 수행하는 경우가 많을 것 같은데요.
남의 나라 들어가서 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사실 주권 침해 소지도 있어요.
음. 아.
그리고 작전을 한 건 데브그루지만 빈라덴을 십 년 동안 추적해가지고 거처를 알아낸 건 씨아이에이입니다.
음. 네.
근데 남의 나라 군대나 정보기관이 자기 나라에서 활동하는 걸 좋아하는 나라가 세상에 어디 있어요.
아. 없죠, 없죠.
예.
아, 그럼 이런 작전 시에는 첩보 수집 능력이 엄청 중요하겠네요.
맞아요.
예.
예를 들어서 음. 남의 나라 국가 원수를 암살한다 치면은 일단 그 국가 원수가 어디서 뭘 하고 있는지 먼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꼭 그런 사람이 아니더라도 아까 말한 이제 씨더블유엠디, 예를 들어서 핵 미사일 시설처럼 국가 차원에서의 중요 목표물 근처에 몰래 침투해서 뭐 사진도 찍고 누가 거기 얼쩡거리는지 파악도 해야 되는데 이걸 특수정찰, special reconnaissance 이렇게 말합니다.
어. 예. 아.
일반적인 보병 부대도 당연히 정찰은 해요.
네.
하지만 특수부대가 하는 정찰은 난이도가 천지차입니다.
어.
중요하니까.
음.
그리고 필요에 따라서 정찰에서 타격으로 바로 이어지기도 하고요.
네.
그러니까 몰래 침투해서 정찰하다가 다시 몰래 나오든지 아니면 그런 목표물에 직접 침투해서 때려 부수든지 아니면 폭격을 유도해가지고 파괴하든지 이런 식으로 이어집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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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원래 세상 모든 일이 그렇지만 사실 이런 이유로 각 분야의 특수전이 다 교집합이 있어요, 조금씩.
아, 예, 예.
예를 들어서 뭐 디에이 직접 타격이랑 씨티 카운터 테러, 그러니까 그 대테러, 그리고 씨더블유엠디 같은 경우엔 특수부대가 직접적으로 들어가서 타격을 한다는 점에서 범위가 좀 겹치는 게 있어요.
음. 네. 음.
그리고 특수정찰을 하다가 직접 타격으로 이어지는 경우도 있고.
아, 교집합이 늘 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불거진 홍범도 장군 흉상 철거 논란 때 나왔던 얘기인데요. 뭐 그 빨치산 의미를 뭐 이렇게 해석하는 과정에서 나왔던 얘기인데 게릴라전. 이 특수부대가 게릴라전을 하기도 하지 않습니까?
비정규전, Unconventional Warfare라고 합니다.
네.
줄여서 유더블유.
음. 예.
이게 뭐냐면 정치 상황이 불안정한 나라나 혹은 뭐 독재국가 같은 데 가보면은 그 나라를 지금 지배하고 있는 세력에 맞서서 꼭 뭐 산이나 뭐 정글 같은 데 숨어가지고 저항하는 세력들이 있어요.
음.
근데 이어, 이런 저항 세력들이 수도 적고 장비도 모자라고 훈련도 잘 안 돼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정규군하고 이제 일 대일로 붙으면 이제 상대가 안 되는 겁니다.
네, 있죠. 음. 그쵸. 네네.
미 육군의 그린베레라는 부대가 있는데 이런 저항 세력들을 이제 불러 모아서 훈련도 시키고 뭐 문맹이면 글도 가르쳐주고 무기도 사다 주고 그 사람들 아프면 치료도 해주고 겸사겸사 뭐 응급처치하는 방법도 가르쳐주고 그 필요하면은 돈 가져와서 매수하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방법을 써서 이런 저항 세력을 규합하고요.
네. 네. 아, 예. 네. 음. 음. 오.
종국에는 이제 쓸만한 부대를 만들어서 아예 그 나라를 엎어버리거나 엎어버리지는 못하더라도 미국의 국익에 유리한 상황을 조성하기도 합니다.
음. 네. 아.
실제로 이천십사 년 이제 러시아의 크름반도 합병하고 돈바스 전쟁 이후에 미군 그린베레가 우크라이나에 들어가가지고 우크라이나 군을 훈련시켰습니다.
음. 네. 예. 아, 그런 역할을 하는군요. 이런 엘리트 특수부대원들의 지적 수준이랄까요? 굉장히 높다고 들었거든요.
그 우리나라의 그린베레 지금 주둔하는 부대가 있거든요.
예. 네네.
그 부대들이랑 연합훈련을 해본 특수부대원들 상대로 제가 좀 취재를 했는데 그린베레에 똑똑한 사람들이 상당히 많대요.
어. 어.
사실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일단 열두 명이 한 팀이거든요, 그린베레가.
네. 네, 네.
근데 열두 명이 남의 나라에 들어가가지고 주민들 신뢰를 얻고 이런저런 뭐 공작하고 그러려면은 애초에 머리가 나쁜 사람은 할 수가 없어요, 이거를.
어, 어. <laughs> 어, 그렇겠네. 예.
그리고 또 특수작전을 포함해서 모든 작전은 작전 개시 십 분 만에 틀어진다는 말이 있습니다.
음. 아, 그래요?
실, 실제 있는 말이에요, 이거.
예, 예, 예.
예, 그만큼 전장이라는 게 불확실하다는 뜻이에요. 예.
아, 그 변수에 대응할 줄 알아야 되는.
네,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아무런 지원도 없는 상황에서 자기가 판단해가지고 방법을 다시 마련하고 정 안 되면 도망갈 줄도 알고 판단이 굉장히 중요하고서 그래서 똑똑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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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또 그린베레는 각 주특기가 있는데 사람들마다 이 맡고 있는 주특기마다 전문가가 돼야 돼요.
네, 네네.
예를 들어서 그린베레 의무 주특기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종합병원에서 의사 간호사들하고 같이 훈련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어. 예. 네. 아.
또 응급처치, 건강관리 이런 거 다 할 줄 알, 할 수 있도록 훈련을 받고요.
네. 예.
그 외에도 이제 뭐 항공화력 유도, 외국어, 심리학, 정보학, 뭐 국제정치학 매우 다양한 것들을 알아야 되거든요.
어. 어. <laughs> 예. 네.
이렇다 보니까 사실은 석박사학위 갖고 있는 경우도 꽤 있어요.
아, 고학력자네.
네.
예. 아무나 하는 게 아닙니다. 자, 이렇게 미국이 그동안 말씀해 주신 대로 약간 미국의 우호적이지 않은 나라의 반정부 세력을 이렇게 지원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그 사례를 좀 소개해 주시면 좋겠어요.
이천일 년에 구일일 테러가 난 뒤에 네, 아프가니스탄의 탈레반 정권이 오사마 빈라덴을 숨겨주고 있다고 하니까 미군 그린베레가 그때 아프가니스탄에 들어가가지고 북부동맹이라고 하는 현지 저항 세력을 규합해다가 사전 준비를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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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게 영화 트웰브 솔저스라고 하는 영화를 보면 이 과정이 잘 나오는데 이게 실화 기반으로 만든 거거든요.
음. 아, 열두 명이구나. 예, 예, 예.
열두 명밖에 안 되는 그린베레 팀이 아프가니스탄의 문자 그대로 산골짜기에 들어가가지고 북부 동맹하고 같이 전투를 하고 신뢰를 얻고 이런 과정을 잘 그려놨습니다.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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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사진 두 장 보고 계실 텐데 위쪽에 있는 사진이 이제 실제 그린베레 대원들이고요.
네.
당시에 투입했었던.
음. 와.
아래쪽이 영화 트웰브 솔저스, 이 사례를 바탕으로 만든 영화의 스틸샷입니다.
영화. 예.
이런 사전 작업을 다 해놨기 때문에 미군이 본격적으로 공격 개시를 하자마자 북부동맹도 치고 내려와가지고 탈레반 정권을 엎어버릴 수가 있었던 거예요.
음. 음. 아, 예.
불행히도 미국이 이 년 전에 아프가니스탄에서 철수함으로써 말짱 도루묵이 됐습니다.
어. 아, 그러네요.
네.
아까 잠깐 언급됐던 내용인데요. 그래서 김형중의 빨치산은 정확히 어떤 뜻인가요?
얼마 전에 이제 국방부가 홍범도 장군 관련해서 천구백십구 년에서 이십이 년 사이에 빨치산으로 활동했다.
예. 예.
이 부분을 문제 삼았는데 빨치산이라는 말의 어원은 스페인 내전입니다.
음. 그쵸. 음.
원래는 파르티잔이라고 불렀거든요.
네.
이게 현지화되면서 그렇게 된 거예요.
네.
이런 비정규전을 수행하는 유격대를 파르티잔이라고 불렀어요.
음.
사실 제가 이거 가지고 얼마 전에 보도국 프로그램에 출연해서 엄청 화를 냈는데 이유가 뭐냐면은 당시에 독립군들이 전차를 가지고 일본군하고 정면으로 싸울 건 그건 아니잖아요.
네. <laughs> 엄청 예예. 네. 아니죠, 아니죠.
예, 그 당연히 숨어 다니면서 게릴라전을 해야 되는 거예요.
예. 그렇죠. 예.
당시에는 그런 식으로 전쟁을 하는 비정규전 게릴라들을 다 빨치산이라고 불렀어요.
음.
근데 우리가 흔히 세간에서 이해되는 빨치산은 해방정국 이후에 산 같은 곳에 숨으면서 우리 군 경찰하고 교전을 벌이고 그다음에 우리 국민들도 해치고 이랬었던 북한의 공산 게릴라를 뜻하는 말입니다.
네. 예. 네. 그쵸. 네. 그렇죠. 예.
그 빨치산이 그 빨치산이 아니에요. 근데 섞어서 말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화를 낸 겁니다.
아. 아, 노발대발했군요.
네,
예. 조회수 좀 나왔나요?
좀 나왔습니다.
아, 역시 우리도 좀 화 좀 내줘요, 가끔씩. <laughs> 조회수 좀 나오게. 아, 그럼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비정규전 게릴라를 그런 식으로 돕긴 돕는데 이제 미국 국익에 맞게 돕는 부대가 이제 그린베레라는 거죠. 네.
사실은 분명히 하고 넘어가야 될 게 있는 게 특수부대는 군인입니다.
예, 예.
그리고 어디까지나 그 나라의 국익을 위해서 작전을 수행합니다.
어. 음.
말인즉슨 특수부대가 하는 일 중에는 어디서 말 못하거나 비윤리적인 경우도 상당히 많다는 얘기예요.
네. 아.
이런 일을 하다 잡히는 경우에는 전에 말씀드린 이제 스파이처럼 일단 감옥은 기본이고 본국에서 존재를 부인하는 경우도 많아요.
네. 네. 아, 예.
쉽게 말해서 우리는 그런 사람 모르고요.
어.
그런 작전도 한 적 없습니다.
네.
모르겠습니다. 꼬리 자르기를 하는 건데 이걸 블랙옵스라고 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블랙옵스.
흑색 작전.
아, 흑색 작전입니다.
네.
우리 군에는 어떤 특수부대들이 있습니까?
우리 군의 대표적인 특수부대가 육군의 특수전사령부, 특전사가 있죠.
네.
이 그린베레에서 편제나 작전 형태 이런 걸 많이 따왔어요.
음.
옛날 말로는 공수부대라고 하는데 사실은 공수부대랑 특수부대는 겹치는 점은 있지만 개념이 좀 달라요.
아. 네. 그래요? 어.
공수부대는 낙하산을 통해서 대규모 병력이 투입돼서 적의 후방을 치지만 어디까지나 정규전을 하는 보병부대입니다.
음. 네.
그리고 특수부대는 낙하산을 통해서 투입부대가 물론 있어요.
네.
하지만 보병부대가 할 수 없는 특수한 임무를 수행하는 부대가 특수부대입니다.
네.
이렇게 된 이유가 있는데 특전사가 정식으로 창설될 때 육이오 전쟁 당시에 이제 북한 후방을 교란했던 켈로 부대, 팔이사공 유격 첩보부대 등 인원들을 모아서 일 전투단이라는 부대를 만들었거든요.
네네. 네. 네.
근데 이 사람들이 오키나와에 있는 미육군 일 특전단, 그러니까 그린베레, 이 부대를 영어로 First Special Forces Group Airborne 이렇게 불렀는데 여기 가서 교육받고 와가지고 거기 이름을 따다가 일 공수특전단 이렇게 이름을 바꿨습니다.
음. 네. 아. 아, 직접 가서 교육받고 와서.
여기 airborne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걸 공수라고 번역을 한 거예요.
예. 아, 그러네.
그리고 특전사가 낙하산 타고 적진에 침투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건 사실이에요.
예. 네.
그리고 우리 군에는 대규모 병력을 이렇게 정규전 부대를 투입하는 공수부대 자체가 없다 보니까 그냥 특전사 자체를 공수부대라고 부르기도 했어요.
네.
이 말의 흔적이 아직 남아있는데 특전사에 있는 각 여단을 공수특전여단이라고 부릅니다.
아. 네. 네. 음음음.
옛날엔 공수여단이라고 불렀어요.
예.
하지만 엄밀히 말하면 공수, 그러니까 낙하산을 타는 건 침투 수단일 뿐이고 특수전 부분이 더 중요합니다.
강화하는. 예. 아, 그렇군요.
그린베레 한 개 팀, 오디에이라고 하는데 이 오디에이가 한 팀에 열두 명입니다.
음. 음.
우리 특전사도 한 개 팀이 열두 명이고요.
네.
의무, 폭파, 화기, 통신 담당이 따로 있는 것도 그렇고 예, 비슷한 점이 많습니다.
음. 그러네요. 예.
다만 북한을 곧바로 상대하고 있다 보니까 북한 지역에 침투해서 목표를 정찰 감시하다가 공중 폭격을 부르거나 뭐 직접 타격하는 일이 더 많다고 하더라고요.
음. 예, 예, 예.
다만 그린베레처럼 유사시 북한 땅에 침투한 뒤에 김정은 정권에 반대하는 북한 사람들을 규합해서 비정규전을 하는 임무도 있긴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 어. 그런 사람이 있을까요? 있을 수도 있겠죠?
<laughs> 네.
<laughs> 네. <laughs> 그렇군요. 네.
해군에는 이제 유디티씨라는 부-, 특수부대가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이제 미 해군의 C를 많이 따가지고 만든 부대입니다.
예. 음. 음. 예.
우리나라에서 군의 해상 대테러 임무는 이 부대가 전담합니다.
어.
바다에서 특수작전엔 주로 이 부대가 투입된다는 얘기죠.
네. 그리고 이제 또 가끔 뉴스 보면 뭐 아크 부대처럼 이제 해외에 파병 가서 평화 유지군으로 활약하는 경우도 볼 수가 있는데 그것도 이제 특수부대가 하는 일인가요?
그 외국 내부 방어, Foreign Internal Defense, 에프아이디라고 부르거든요.
음. 네.
우리나라는 지금 유에이이랑 남수단이랑 레바논에 방금 말씀드린 특전사 병력들을 파병 보내놨습니다.
음. 아.
그러니까 정부가 있기는 있는데 상황이 혼란한 나라라든가 그 나라 군대가 뭔가 좀 능력이 부족해가지고 어.
네.
남의 도움이 없으면 치안을 유지하기가 어려울 때 가서 이렇게 도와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렇게 내부 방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제 비정규전 유더블유알아이의 차이점은 비정규전이 아니라 치안 유지를 도와준다는 거고 그 주축은 어디까지나 그 나라 군대라는 겁니다.
음. 아. 아, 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이지만 그 나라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은 남의 나라 군인들이 파병 와가지고 훈련도 시켜주고 뭐 마을도 지켜주고 아픈 데 있으면은 치료도 해주니까 우리나라에 대해 호감이 생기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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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 나중에 그 나라들이 발전했을 때 외교적으로 큰 도움이 되는 겁니다.
네.
당장 우리나라도 칠십 년 전에 전쟁으로 쑥밭이 돼 있었는데 아무 대가 없이 도와주러 온 나라들이 있다는 거 잊으면 안 됩니다.
아. 네. 네. 어, 네. 약간 그런 것도 기대할 수가 있군요. 중요한 역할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제 또 우리 해외 파병 부대 중에 끝으로 청해부대도 있잖아요.
네.
청해부대 소개해 주시면. 네.
예, 파병 부대 중에 소말리아에 가 있는 청해부대가 있는데 배 타고 다닙니다.
음.
그 특성상 해군 유디티씨이 주축이고요.
음.
소말리아 해적에 맞서서 우리나라나 이제 다른 나라 배들을 보호하는 임무를 맡고 있습니다.
네.
지금 영상 하나 보고 계실 텐데 이천십일 년에 소말리아 해적에게 나포됐던 삼호 주얼리호라는 상선에 돌입해서 구출에 성공한 게 바로 이제 청해부대 유디티씨입니다.
어. 그쵸.
예, 이 작전이 언론의 주목을 받게 되면서 그 전에 좀 많이 소홀했었는데 특수전에 대한 관심과 투자도 많아졌고요.
예. 네. 예. 어.
그 어려운 임무를 수행하는 만큼 혹독한 훈련을 받고 좋은 장비를 써야 되니까 이런 관심과 투자가 필요합니다.
음. 네.
실제로 특수부대원은 한 명 훈련시키는데 몇 억, 심하면 몇십억 들거든요.
음. 한 명!
예, 한 명 훈련하는데도.
한 명 키워내는데 몇십억. 와.
그렇게 하는 이유는 한 명 한 명이 국가 전략과 작전 차원에서 중요한 임무를 수행하기 때문에 그만큼 투자를 하는 겁니다.
네. 예. 와.
다만 이제 제가 늘 이제 비슷한 말씀을 드리곤 하는데 임무에 비해서 개개인 뭐 급여라든가 생활 여건이라든가 뭐 장비 이런 게 부족한 점이 많아가지고 더 많은 관심하고 투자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네. 네. 어. 아, 그래요? 예.
또 외국 같은 데 가서 뭐 전문적인 교육도 받고 경험도 많이 쌓아야 되고 그리고 또 이제 국가적 차원에서 긴급 상황이 생기면은 특수부대를 투입하곤 하는데 그때 어떻게 운용할지 지휘 체계랑 교리도 끊임없이 발전시켜야 되고요.
아. 예. 예. 어. 예. 아, 그렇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말씀인데 좀 화 좀 더 내주셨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특수부대원이 맡은 임무 강도에 맞는 충분한 투자가 우리도 좀 뒷받침될 필요가 있다라는 걸 김형준 기자가 짚어줬고요. 여기까지 특수부대와 특수작전에 대해서 김형준의 밀리터리 오늘 알아봤습니다. 씨비에스 김형준 국방전문기자 보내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